나물전 맛있게 무치는 방법이 없어? 왜 방법이 없겠어요?
삼 분 완성. 이혜정 초간단 만능된장 소스. 된장 오백 그램 기준으로 매실청 백 밀리리터 풀어주고 맛술 팔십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순서가 매실청, 그 다음에 맛술이에요. 요 순서만 좀 지켜가세요. 요거 뭐 같아요? 땅콩버터예요. 알갱이가 이렇게 들은 땅콩버터도 괜찮고요. 크런치라고 쓴 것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곱게 갈아진 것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된장이 오백일 때 땅콩버터 팔십.
고춧가루는 취향껏 넣어줍니다.
요렇게 놓고 마지막에 설탕 백. 설탕 양은 줄이셔도 돼요. 맛술에 매실청에만 넣어도 단맛은 돌아요. 그런데 설탕이 들어가면 오랜 시간 보관이 돼요. 된장찌개는 끓이지 마세요. 무쳐 먹고 찍어 먹고 하는 날로 먹는 거. 저는요, 요걸 만들면 요런 저장병을 하나 준비해요. 저는 여기다가 담아놓고 나물 전용 장으로 써요. 굳이 냉장고 안 넣어도 괜찮아요. 이런 거 보관하실 때요, 절대로 가장자리에 없어야 돼요. 여기서 세균이 생겨. 요렇게 해놓으시고 쓰시면
초간단 만능 무침 양념 완성.
절대로 마늘하고 다진파 같은 향신채 맛 양념 넣지 마세요. 발효를 일으켜서 맛을 잃어요. 이대로 보관하는 겁니다.